우리의 입술의 말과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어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세우신 소강석 목사님을 통하여 은혜의 소낙비가 넘쳐 구원의 큰 강물을 이루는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8장 1절과 3절 부르신 후에 부회계 되시는 김충길 장로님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르심에 합당한 장로로 귀한 삶을 살기 위하여서 오늘 이곳에 함께 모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서 남은 모든 생애들이 부르심에 합당한 장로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첫 번째 강의 시간, 우리 귀하게 쓰시는 소강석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 교단의 역사의 중심이 서셨던 두 분의 목사님을 저희들이 되돌아보고자 합니다. 이 귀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장로들이 교단을 잘 섬기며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이 세계에 우뚝 서는 그러한 귀한 리더십을 배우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우신 부총회장 목사님께 더욱더 강건케 붙잡아 주셔서 교단을 섬기며 우리 한국교회를 책임지고 나가는 그 앞길에 평탄케 하여 주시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잘 감당하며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도 저희들이 실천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부총회장님을 통해서 전해주실 생명의 말씀은 우리 부총무 되시는 백웅영 장로님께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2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신약 성경 에베소서 4장 12절에서 16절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313페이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거기에까지 자랄지라. 그는 그리스도니 곧 그리스도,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언제부터인가 우리 전국 장로회 부부 하기 수련회 하면은 우리 소강석 목사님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만큼 우리 전국 장로회를 사랑하시고 또 장로님들을 아끼는 마음으로 늘 밤에 섬겨주셨는데 오늘 이렇게 밝은 날씨에 목사님을 대하니까 좀 생소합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금년에는 참석하실 수 없는 어려운 분주 복잡한 일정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정말 장로님들을 꼭 만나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오늘 특방 시간을 섬겨주셨습니다. 우리 목사님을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 또 목사님께서 이 시간에 생명의 말씀을 주실 것을 확신하고 우리 다 같이 크게 할렐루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하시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섬기기 위해서 막 제주도에서 지금 달려왔습니다. 어떠세요? 옷 벗어도 되죠? 허락이면 예하시기 바랍니다.